힐링하고 싶은 날 있잖아요. 맛있는 거 먹으면서 영화 한 편 딱 보고 싶은 그런 날. 이런 날 딱인 메뉴가 있죠. 바로 교촌 싱글윙! 짭조름한 간장 풍미에 진한 마늘향까지 더해진 교촌 근본 맛이라고요. 역시 근본은 어디 안 가지. 먹을수록 꾸준하게 땡기는 맛이라 자꾸자꾸 집어먹고 싶어. <laughs> 깔끔하고 간편하게 골라 먹으면 기분도 리프레시! <laughs> 호불호 적은 스테디 메뉴라 다른 메뉴랑 같이 시켜서 골라 먹기도 좋다고. 친구 한 명 집에 초대해서 같이 먹어도 너무 좋겠다, 그치? 여러분도 클래식하게 바삭하게 즐기고 싶다면 오늘 교촌 싱글윙 어때요? 원하는 맛, 원하는 구성, 함께 먹고 나눠 먹다. 입맛 따라 고르고 기분 따라 즐기는 교촌 싱글 시리즈.
교촌.
1991.
교촌 싱글윙 아주 칭찬해.